안녕하십니까. 미분적분학 일 주차 삼 차 실습입니다. 자, 앞 시간에 이제 했던 내용을 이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음, 미분 가능한 함수죠. 어, 미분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그 여러분들이 그 아시겠죠? 미분 가능 함수는 우리 기하적으로 표시하면은 어, 첨점이 없는 거죠. 연속인 함수고 함수가 연속인 함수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아, 첨점이 없는 거죠. 뾰족한 점이 없는 거죠. 첨점이 없는 함수. 그래프 보시면 이런 그래프가 이제 미분 가능 함수죠. 그 다음에 정의적으로 이야기하면, 그죠? 어, limit 극한 여기 여기, 여기 존재하는 경우죠. 어, limit, 그죠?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뭐가 됩니까? F의 뭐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그죠? 이러한 뭐가 됩니까? 어, 이, 이, 이 도함수죠. 이런 것들이 존재할 때, 존재할 때를 우리가 이게 존재할 때, 이 존재, 이게 존재한단 말이라 그랬죠. 이게 존재한다. 영어로는 there exist 말, there exist, 존재한다. 요럴, 요럴 때 뭐가 됩니까? 미분 가능 함수라 그래 이야기했고, 어, 삼각함수에 대해서, 그죠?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걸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미분했을 때 그 결과값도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어, 사인 함수를 미분하면은 뭐가 됩니까? 코사인 함수. 그 다음에 코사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함수, 탄젠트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그 다음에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그 다음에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x, 탄젠트 x. 그 다음에 코시컨트는 코가 붙으면 마이너스 보면 됐죠. 마이너스 코시컨트 x, 그 다음에 코탄젠트 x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특징을 보시면은, 자, 코가 붙으면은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습니다. 자, 코가 붙으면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습니다. 코가 붙으면 마이너스가 붙는다. 그 다음에 시컨트는 항상 탄젠트가 다르죠. 시컨트는 탄젠트하고 친구입니다. 공식에 보면 항상 같이 붙습니다. 그 다음에 코시컨트는 코탄젠트하고 친구다 라고 기억하시면은 공식 암기할 때 조금 어, 쉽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제 반대가 필요하죠. 반대. 이 반대가 여러분들 저번 학기 이제 마지막 사 장에 보시면, 보시면 역도함수라는 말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반대를 뭐라 부르냐니까 역도함수를 해가지고, 그죠? 요 도함수의 역이라서 요 반대 있죠, 그죠? 요걸 이제 역도함수라 그러는데, 그죠? 이 반대 역도함수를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다음 역도함수 기호는 뭐였죠? 미분 기호는, 미분 기호는 뭐 d에 이런 걸 썼죠. x를 이제 미분하는 변수 이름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역도함수 기호는, 그죠? 역이니까 역도함수 기호, 역도함수 기호는 사진 때문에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역도함수 기호는 뭡니까? 이 기호를 썼죠. d의 x입니다. 요거는 이제 어, 변수죠, 그죠? 적분이나 미분하는 변수에 대한 변수, 요 dx와 같은 개념입니다. 변수고 그 다음에 뭐를 뭡니까? 어, 걸어줄 때 역도함수를 만들어줘라. 그렇게 그죠. 그래서 역도함수 기호를 integral dx라는 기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 이번 학기에도 계속 사용해서 할 거고, 그죠? 그래서 이제 역도함수입니다. 그래서 코스, 이 역도함수를 이제 기본 역을 취했을 때 나눈 공식이 이쪽을 갖다가 이제, 그죠? 요, 요 공식이죠. 요 역도함수 공식을 이제 기본 부정적분 공식이라는 기본 공식, 어, 부정적분의 어, 기본 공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본 공식이라는 건 뭡니까? 배울 필요 없이 미분의 역으로 얻어지는 공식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코사인은 sin x, 그 다음에 sin x는 마이너스 코사인 x죠. 그래서 어, 미분과 적분은 이제 부호가 좀 바뀝니다. 코사인 x 적분하면은 부정적분하면 sin x, sin x 부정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그 다음 시컨트 제곱 x는 탄젠트 x, 코시컨트 제곱 x는 마이너스 코탄젠트 x, 시컨트 탄젠트 부정적분하면은 시컨트 x, 코시컨트 곱하기 코탄젠트 부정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시컨트 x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공식만 기본 공식이 됩니다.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그죠? 응용된 공식들이 많이 나오니까 어? 왜 처음에 시작하실 때 그죠? 기본 공식이 뭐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텐데 그것은 일 학기 때 배웠던 미분의 역으로 얻어지는 공짜로 얻어지는 공식이다 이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식이 이제 지수함수 미분이죠. 자, 지수함수 미분인데 어, 일반식은 이렇게 되는 경우죠. e의 에프엑스에 대한 미분이죠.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앞에 f-x를 하나 해주고, 그죠? f-x, f-x하고 e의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 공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x를 미분하면 일이니까, 그죠? 앞에 일이죠. 일 돼 있고 이에프엑스 이렇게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로그 함수, 그죠? 로그 함수도 일반식이 있죠. 이제 요거는 이제 특별한 식인데, 로그 함수도 일반식이 뭐가 됩니까? 로그의 로그의 밑을 a로 하고, 그죠? 에프엑스. 물론 에프엑스가 영보다 클 때입니다. 그죠? 로그 함수 정의에서 그죠? 그렇죠? 에프엑스 영보다 클 때니까 뭐 그래 생각하시고 미분하면은, 자, 이거는 뭐가 됐죠? 에프엑스분의 에프-의 x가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엘엔에 뭐가 됩니까? 엘엔에 엘엔에이분의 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거 꼭, 이거는 이제 로그는 사실은 뭡니까? 부정적분의 이제 역도함수로 많이 사용됩니다. 자, 분모를 미분해서 분자가 되는 경우죠. 그러한 경우는 다 절대치 엘엔이 된다라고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대치 엘엔, 엘엔이 이제 x가 영보다 큰 경우겠죠. 자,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에프엑스분의 분자가 미분이죠. 그래서 x 미분은 일이니까 x분의 일 된다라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보다는 요 일반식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e의 에프엑스에 대한 미분은 f-x e 에프엑스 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로그 a의 에프엑스에 대한 미분은 에프엑스분의 f-x, 그 다음에 곱하기 엘엔에이분의 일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기억, 요건 중요, 중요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이제 지수함수니까 a의 에프엑스, 그죠? 그럼 엘엔에이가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일반식이 있는 거죠. 자, 뭐가 됩니까? a의 a의 에프엑스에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금방 했죠? 에프-엑스에다가 a의 에프엑스인데 뒤에 뭐가 붙습니까? 엘엔에 a가 하나 붙는다 라고 기억하면 되겠죠. 여기에서 말하면 e가 그죠? a니까 엘엔이는 일이잖아. 그죠? 그래서 앞에 이 생략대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일반식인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요건 했죠. 로그 a의 에프엑스. 근데 x인데 에프엑스입니다. 그죠? 에프엑스는 x 미분하면 일이니까 x분의 일에다가 엘엔의 a분의 일이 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수는 엘엔에이인데 로그는 엘엔에이분의 일이 붙죠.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이거, 이거 때문에 그런 거죠. 로그에 뭐가 됩니까? 로그의 a에 어, 절대치 x는 뭐가 됩니까? 엘엔의 a분의 엘엔의 이거하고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뭡니까? 이 A, 엘엔 a분의 a가 항상 따라 붙는 거죠. 따라 붙으니까 여기, 그죠? 여기 붙고. 그래서 지금 그냥 지수함수는 뭐 그냥 엘엔 a가 붙는 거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공식적인 일 학기 때, 일 학기 때 책에 우리 책이 있습니다. 여기 게 아니고 배웠던 내용으로부터 이 공식이 이제 나온다라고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요 아크사인이죠. 아크사인은 어, 사인의 역함수인데, 그죠? 음, 삼각함수, 역삼각함수, 요걸 갖다가, 그죠? 역삼각 함수입니다. 역삼각함수는 항상 주치가 있는 거 조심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사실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은 일 대일 대응함수가 되어야 되는데 삼각함수는 일 대영 대응함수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주치라는 영역을 제한해서 강제로 일 대일 대응함수로 만듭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역함수를 구한 거죠. 그래서 이제 항상 아크사인, 아크코사인 이런 것들은 각인데 이 각도가 뭐가 됩니까? 항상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 이거는 영에서 뭡니까? 영에서 파이까지죠. 영에서 어, 파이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수치가 정해진다는 것을 어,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크사인은 루트 일 마이너스 엑스제곱분의 일. 뒤 반대로, 그죠? 이걸 적분하면은 아크사인 나오게 되겠죠. 아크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루트 일 마이너스 엑스분 일 똑같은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걸 기억하시고, 아크 탄젠트는 일 플러스 엑스제곱입니다. 분의 일, 루트 없습니다. 아크 코탄젠트는 일 플러스 엑스제곱은 똑같은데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걸 기억하시고, 시컨트 x는 절대치 x 루트 x제곱분의 일. 그죠? 그 다음에 아크 코시컨트는 똑같은데 마이너스가 붙는다. 그래서 코일 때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는 삼각함수하고 똑같고, 유형이 뭐가 됩니까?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일 유형 한 개, 그 다음 일 플러스 x제곱 유형 한 개, 그 다음에 절대치 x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 유형 한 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공식의 유형별로, 그죠? 시컨트, 코시컨트, 탄젠트, 코탄젠트, 사인, 코사인 기억하시면 공식을, 그죠? 어, 적용할 때 좀 더 어, 안 까먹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앞에 삼각함수를 배웠는데 삼각함수는 사인, 코사인과 비슷하다 그랬죠. 하지만 부호만큼 차이가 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hyperbolic 사인을 미분하면 hyperbolic 코사인 되고, hyperbolic 코사인은 우리가 삼각함수인 경우는 마이너스가 붙잖아요. 그죠? 마이너스가 안 붙는다는 거 주의하시고, 탄젠트는 시컨트 제곱. 그런데 코사인, 시컨트, 코탄젠트는 새로 만든 거죠. 이거는 뭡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역수로부터 만들어지는 것들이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들은 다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붙고 공식 유형은 똑같습니다. 코탄젠트니까 코시컨트 제곱, 그 다음에 시컨트는 시컨트 탄젠트, 그 다음에 코시컨트는 코시컨트 코탄젠트, 이거 hyperbolic이 붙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붙고. 그래서 이제 조금 삼각함수하고 이제 공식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어, 삼각함수하고 차이점을, 그죠? 그러니까 삼각함수도 잘 모르고 이것도 잘 모르면 이제 완전히 헷갈리겠죠. 그래서 삼각함수를 완벽하게 이해한 다음에 어, 삼각함수는 뭡니까? 그 차이점만 기억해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공식으로 음, arc hyperbolic이죠. 그러니까 hyperbolic 사인 코사인에 대해서도, 그죠? 어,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일 대일 대응함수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일 대일 대응함수가 되도록 어, 주치, 즉 영역을 제한하면은 주치를 가지게 되면은 일 대일 대응함수가 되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뭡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역함수는 arc를 붙이고 arc hy, hy, arc 사인 코사인, arc hyperbolic 사인, arc hyperbolic 코사인, arc hyperbolic 탄젠트, arc hyperbolic 코탄젠트, arc hyperbolic 시컨트, arc hyperbolic 코시컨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미분하면은 어, 공식이, 그죠? 유형이 똑같죠, 그죠? 요 유형 루트 x제곱 플러스라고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요거 마찬가지죠. 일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요거 바꾸면 뭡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 하고, 그죠? 같이 되겠죠. 요거는 이제 공식이 이제, 그죠? 어, 그래서 어, 요거 두 개 공식은 사실 같은 거죠. 그죠? 요거는 뭡니까? 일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일에서 공식이 같죠. 그죠? 같은데 어, 주치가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어, 공식은 같지만은 어, 주치가 다르다. 주치가 다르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뭐가 됩니까? 음, 한 개는 어, x에다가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한 개는 x에다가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에 대해서 요 루트 안에, 그죠? 요 모양만 지금 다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암기하지 마시고 말고, 그죠? 어, 이러한 식으로 어, 주치가 있어 가지고 어, 역함수가 있더라라는 것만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필요하다면 어, 삼각함수까지 아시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에 대한 역함수 정도 아시고, 그죠? 요거는 뭡니까? 참고로 어, 이런 게 있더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 기억하면 좋겠지만은 활용도 면에서는, 그죠? 한 요 정도까지만, 그죠? 활용이 주로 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기억하시면 뭐, 그죠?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큰 지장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그죠? 요것도는, 그죠? 아, 삼각함수하고 같은 유형들로 정의가 되는구나 생각하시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을, 음, 뭐 그죠? 한 일주일, 일, 이 차씩 가, 가, 어, 그 나눠서 공부를 했는데, 음, 요 노트를, 그죠? 자기가 일 학기 때 했던 내용이 좀 부족한 사람은 요걸 노트에 잘 정리하세요. 이렇게. 한번 적어보면은 또 외워지기도 하고, 또 일 학기 또 방학 동안에, 그죠? 또 공식을 안 썼으니까 또 잊어버리기도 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노트 처음에, 그죠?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들에서 공식들이 있죠. 앞에 걸 차근차근 한번 손으로 한번 정리해서 적어주시면, 어, 다시 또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요걸 활용해서 또 우리가, 어, 적분도 하니까 적분을 이해하는데도 도움되고 그러니까, 그죠? 이걸 한번 노트에다가 어, 손으로 적어서 잘 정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는, 그죠? 음, 이제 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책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아마, 어, 교재가 있을 텐데, 교재에 오전이니까, 어, 제가 피피티로 해가지고 요약해서 이렇게 줄 긋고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또, 어, 교재에, 그죠? 내용을 또 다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교재 보고 또 뭐 피피티, 이제 교재에 보면 피피티가 제공되기 때문에 저도 피피티를 할 수 있지만은 가능하면 뭡니까? 이 교재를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제가 보충해서 설명을 달면, 달아가면, 그죠? 여러분들이 스스로 읽으면서, 어, 필요한 부분들은 또, 어, 제 도움을 받고 이렇게 낫겠죠. 그래서, 어, 일 학기 때부터, 그죠? 어, 교재에다가, 어, 문제를 풀어주고, 어, 보충하는, 어, 그러한 방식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책을 읽으면서, 그죠? 그 책을 뭡니까? 이해된 것을 노트에서 간추려서 적는 방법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하는 수업 내용을 이제 잘 듣고 그 이해된 부분만 노트에다 잘 정리하시고 나중에 제출하시면 점수도 받고 또 거기에서 시험을 백 퍼센트 내기 때문에 시험도 잘 치고, 그러면 뭡니까? 일수 한 삼 조 되겠죠? 이해도 되고 노트도 하고 점수도 받고 시험도 잘 치고 학점도 잘 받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가능하면, 어, 제가 하시는 부분을, 그죠? 잘 정리해서 어, 노트를, 노트에다 정리해서 따라오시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오 장이라고 되어 오 장. 우리 오 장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이제 잘 보시면 이제 넓이에 대한 이야기. 이제 수학에서는 그죠? 넓이를 어떻게 예, 계산을 하는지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를 보시면 되겠고, 이 넓이를 갖다 이제 그죠? 적분을 통해서 계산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적분기호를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정적분을 이제 계산할 줄 알아야 되겠죠. 계산해서 이제 넓이를 이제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 다음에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자, 요거 앞 시간에 우리가 이 차 시에 설명했죠. 이 기본 정리가 뭐였습니까? 역도함수라고 그랬죠. 역도함수입니다. 즉 미분의 역이죠. 그래서 이제 미분의 역을 우리가 미분을 우리가 앞에서 배웠기 때문에 이건 공식이 뭡니까? 증명 없이 그대로 외웁니다. 그래서 미분의 역으로서 역도함수는 우리가 일 학기 때에 때에 배웠죠. 그래서 공식 몇 가지면 여섯 가지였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코탄젠트 제곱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시컨트 탄젠트, 코시컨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있죠. 그 역이죠, 역. 여섯 가지죠. 어, 그것을 갖다가 미분학의 기본 정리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그죠? 어, 치환법. 이제 치환법이라는 것은 이제 적분할 때 이제 에, 곱하기에 대한 미분이죠. 그래서 미분은 곱하기는 공식을 배우는데 적분하는 방법은 쉽지가 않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오 점 사 절까지는 어, 넓이고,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죠? 어, 뭐가 필요합니까? 어, 적분이 필요하다는 것을 에, 설명하고, 이제 그 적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 점 사, 오 점 오, 그 다음에 육 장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 첫 번째 오 점 일 절에 이제 넓이라는 이제 주제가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은 주로 뭐가 됩니까? 그 사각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직사각형이라든지, 어, 원이라든지, 그죠? 어, 어떤 폼들은 넓이를 구하기 쉽죠. 그래서 뭐 사각형 모양, 정사각형 또는 뭡니까? 직사각형 또는 원, 이런 넓이는 우리가 그죠? 어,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죠. 그죠? 근데 하지만 뭡니까? 곡선이죠, 곡선. 이런, 이런 뭡니까? 예를 들어서 곡선하고 이러한 그죠? 넓이를 어떻게 구하느냐. 그죠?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자 하는 게 오 점 일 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거, 이거는 함수죠. 함수 그래프죠. 함수 그래프고, 함수 그래프고 이 함수 그래프에 이제 요 면적이 있죠. 요 둘러싸인 면적이죠. 요 면적을 이제 어떻게 이제 수학적으로 구하느냐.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구하냐? 이거는 뭐 물을 넣어서 그죠? 어, 그 넓이를 대충 잰 다음에 뭐 하냐? 안 그러면 뭡니까? 이거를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서, 물론 요 면적을 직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하지만 직사각형으로 만들 수 없는 경우도 생각이 되겠죠. 자, 그런 경우는 이 면적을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데에서 그죠? 여러분들이 생각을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면적을 어, 근사치를 처음 찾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이제 직사각형이니까 어, 아이디어는 그렇습니다. 어, 직사각형을 통해서 형을 통해서 면적을, 면적이 근사 면적이죠. 면적. 근사라는 거죠. 실제 면적하고는 다르지만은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디어는 그렇습니다. 직사각형을 통해서 근사 면적을 구한. 자, 그래서 어, 직사각형의 면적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죠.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고. 근데 이 근사치 면적은 실제 면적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는 이제 실제 면적하고 근사니까 실제 면적은 아니다는 얘기죠. 아님이죠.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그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어, 실마리가 극한을 이용합니다. 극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극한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결하냐니까 극한을 이용한다. 즉 말해서 직사각형 면적은 알고 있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직사각형 면적을 알고 있지만 실제 면적하고 다른데 이 직사각형을 뭡니까? 아주 얇게, 그죠? 많이 잘라주면은 실제 면적하고 같아지겠죠. 그 이제 잘라줘서 이제 극한을 찾는다는 게 이제 그죠? limit 개념이죠. 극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극한 개념이 수학에서는 끝까지 나옵니다. 이 극한 개념 때문에 수학에서는 뭡니까? 곡선의 면적도 구하고 원의 면적도 구하고 기타 여러 가지 면적을 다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극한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거기에 대한 어, 그죠? 방법이 여러서 설명되어 있습니다. 문제 일 번에서는 처음에 어, 저 면적을 뭡니까? 어, 직사각형 네 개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요 n을 갖다가 요, 요거는 그죠? 한번 보시면 n을 갖다가 그죠? 네 등분 해버립니다. 네 등분 하면 당연히 실제하고 면적이 다르겠죠. 그 다음에 어, 뒤에가, 뒤에 보시면 여기 그죠? 이제 어, 등분을 좀 더 늘려봅니다. 늘려보는데 여기는 이제 조각수를 늘려서 그죠? n을 이제 그죠? 여기 이제 어, 팔 등분 해봅니다.
팔 등분 해보면은 또 어떤 결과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사 등분하고 팔 등분 했을 때, 어, 실제 면적하고, 그죠? 음, 얼마나 차이 나는지, 어, 거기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이제 이것을 만약 끝까지 한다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라고, 그죠? 해서 이제 우리가 앞, 앞에 했던 이야기 있죠. 요, 요거입니다. 자, n을 사 등분, 팔 등분, 구 등분, 십이 등분, 백 등분 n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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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간다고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늘려간다고 생각해 보면은 이 값이 뭐가 됩니까? 어디로 가까이 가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가까이 가는 요 값이 실제 뭐가 됩니까? 저 면적의, 아, 저 뭡니까? 곡선을 둘러싸인 면적이다라고 이제 정의를 해서 나중에 이제 정적분을, 그죠? 어떻게 정의하냐니까 극한의 개념으로서 정의를 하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이 오 점 일 절의 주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구체적으로 한번 어, 저 내용을 이제 어, 살펴볼 텐데, 어, 첫 번째 문제가, 그죠? 어, 사 등분 하는 경우죠. 사 등분 하는 경우인데, 음, 요 과정은, 그죠? 뭐 시간이 또 이십오 분쯤 지났으니까, 그죠? 일단은 어, 전체 흐름을 한번 설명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어, 다음 이 주차 때죠. 그죠? 이 주차 때 본격적으로 이 넓이에 대해서 사 등분, 팔 등분, 그 다음에 등분을 계속 늘려나가면은 실제 면적이 어디로 가까이 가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 주차 수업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고 이 주차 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